여행 바라기!
언덕에 배낭을 메고.
후! 자, 명기 씨 좋아하는 여행지로 가겠습니다.
어딘데요?
명기 씨 커피 좋아하잖아요.
커피 좋아하죠?
그쵸?
네.
커피의 본고장.
이디오피아요?
커피 하면 이 나라.
커피?
그쵸? 에디오피아.
어, 지금 말했.
딩동댕!
오호!
자, 여러분, 커피의 본고장은 네, 이디오피아입니다.
이디오피아 여인들이 그렇게 이쁘대. 이디오피아 여자들이 그렇게 이쁘대요.
네, 그렇게 예쁩니다. 이야, 그럼요.
확실해요? 그렇게 이쁘대.
아디스 아바바.
아디스 아바.
아디스 아바바.
아디스 아바바바바.
아디스 아바바 아바바바바.
네. 네.
네, 수도.
수도가 아디스 아바바.
아디스 아바바.
어.
암하라리요.
어, 잘한다, 잘한다.
아마라요.
그게 뭐예요?
아마라야. 아마라야, 아마라야.
아마라요. <laughs> 아니, 누가 보면 짠 줄 알아요.
<laughs> 아마라야, 아마라야, 아마라야.
하지 마요.
자, 언어.
자, 네, 그들의 언어.
그들의 언어. 우리나라는 국어죠. 그들은 아마라요.
네. 아마라요?
아디스 아바바. 네, 수도.
아디스 아바바.
수도.
<laughs> 아디스 아바. 아마라요.
아바라야, 아바라야.
아마라요.
<laughs>
<laughs> 네.
네.
아우, 큰 북도 좀 쳐줘요. 큰 북을 치면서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 춤 나와요. 하지 마요.
네.
자, 면적, 아, 세계 이십육 위인데 인구가, 아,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인구가 그렇게 많구나.
세계 십이 위.
어.
내륙국 중에서 세계 일 등.
네.
네, 일억 천칠백팔십칠만 육백이십 스물여섯 명.
아니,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지금 일곱 명.
아니, <laughs> 그, 그들의 어, 사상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덟 명. 네. 아, 이들은, 어, 피임을 하지 않는다.
네. 어, 피임도 안 하고 사상이 그렇게 예, 투입돼서 투영돼서 출산드라들이 그렇게 있어가지고 그게 또 이제 그 다산의 여왕들이 많이 배출되잖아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출산들아. 출산들아. 그렇죠. 그렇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렇지, 그렇지.
네.
그 아주 정말 충실하게 이- 이렇게 그 모범적으로다가 어, 번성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네. 특이한 게, 어, 우리가 이때까지 중동 지방을 지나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 이슬람교도였어요.
네, 네. 어,
자, 여기는 에디오피아 정교가 사십삼 퍼센트, 이슬람교가 삼십사 퍼센트.
오, 오.
처음으로, 어, 다른 종교가 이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디아, 어, 이디오피아 정교라 하면 뭐예요?
네. 아, 몰라요. 그들만의 어떤 종교겠죠.
네.
네, 자기들만의 어떤 사상이 있다.
어, 그게 칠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그렇죠. 자, 민주공화국이다.
네.
그렇죠. 자, 세상에서 와이파이 되겠죠.
와이파이 되나, 거기?
가장 인구가 많은 내륙국.
어. 아,
자, 그 다음에 아프리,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에 있어 유일하게 식민 지배를 당하지 않은 나라.
아프리카요? 네. 네. 어떻게 그랬을까?
역사, 역사적으로 어, 모든 아프리카 나라들이 다 식민 지배를 한 번씩은 다 당했어요.
어떻게 그랬을까? 강인하다. 네. 야, 평탄해.
근데 이디오피아만 식민 지배를 받은 적이 없어요. <laughs> 식민 지배, 식민 지배.
식민지배를 받은 적이, 받은 적이 없지비?
너무 몰입해서 지금 이디포에. 네, 근데 다민족이에요.
다민족.
아, 우리나라는 한민족이죠.
그렇죠.
여기는 다민족이에요.
여자들이 이쁜 원인이 그 다민족에서 나온 거예요.
아, 섞였구나.
이게 그 섞이, 섞일수록 예쁜 거 알잖아요.
그렇지요. 자, 특이하게 여러 부족이 있는데, 그러니까 다민족이라 하면 여러 부족이 있는 거예요.
정말 이뻐요. 네. 네네. 네.
자, 그 중에서 접시 부족이 있어요.
접시 부족이요?
접시 부족이 있는데 뭐냐면 조그만 접시를 여기 구멍을 뚫어서 아래 입술에 넣습니다.
네. 아, 봤어, 봤어! 봤어! 아,
그래서 밥 먹을 때 흘리지 말라고.
아, 너무 싫어.
여기다 밥을 얹어서 먹는 거예요.
아니, 그, 설마요.
그런 것 같아, 내 생각에.
거기에다가 이렇게, 아, 그럴 것 같지 않고요.
접시에다가 음식을 올려 먹는 거야. 접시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내, 내가 그들에게 접시 부족에게 인터뷰를 따지는 않았지만요.
네?
그 입술을 그렇게 해서 접시를 달아 놓음으로써 부족 간의 결투가 있을 때 좀 더 세 보이려고 기선제압용이었을 것 같아요.
네? 아, 뽀뽀는 어떻게?
네?
뽀뽀는 어떻게?
잠시 빼지.
아, 잠시 빼나요?
신봉에 와서 배꼽을 잠시 빼두지.
내 생각에 접시끼리 서로 이렇게 cheers 하지 않을까? <laughs> 아, 오케이.
어우, 접시 부족을 모욕하지 마요.
자, 접시 부족 어마무시합니다.
네. 네.
이들은 장대를 들고 다닙니다.
그렇죠.
남자들이.
기괴한 소리를 내요.
그리고 어, 서로 싸웁니다.
이렇게 해요.
장대로.
장대로.
장대로 싸웁니다.
네.
그리고 이들은 남자, 여자 다 옷을 입지 않습니다.
설마요.
접시 부족은 옷이 없다.
접시 부족이요? 옷이 없어요?
옷이 없습니다.
설마요.
나체다.
설마요.
네, 진짜입니다.
어. 그 중요 부위를 조금 가렸죠.
최근에는, 최근에는 어, 그 관광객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중요 부위를 가리기 시작했는데 이전까지만 해도 나체였다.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런 사진 본 적 있어요. 어렸을 때 충격을 먹었었어요.
네.
어, 이 그 아프리카 사진 중에 하나가 있었었는데요.
네.
정말 그 요 부족이었나 봐요. 접시 부족이었었나 봐.
접시 부족. 네.
그러니까 아이가 등에 업고 있어요. 아이를.
네.
어, 젖먹이 아기예요.
어.
그러니까 아이가 울어요.
어.
엄마가 이제 모유 수유를 합니다.
아, 젖을 넘겨주죠.
넘겨주죠.
아, 이야, 대단하다. 스웩. 이야, 자신감이죠.
그런 사진이 있었어요.
자신감이죠.
어.
예. 뒤로 넘겨주는 한국 사람은 절대 할 수 없는.
야. 좋아요.
<laughs> 자, 에디오피아 커피 원산지 본고장.
네.
자, 이디오피아의 커피에서는 꽃향기가 난다.
그렇죠. 꽃향기가 난다고요?
그렇죠.
무슨 꽃이요?
마니아들이 좋아하는 꽃.
그러니까 무슨 꽃?
어, 모르겠어, 그거는.
플로럴 향인데 무슨 꽃? 아,
네. 자, 스타벅스에서 최근까지도 에디오피아 커피를 헐카페 어, 대량으로 어, 사서 비싸게 팔아서 욕을 먹었어요.
네.
아, 어디요? S커피가?
어, 스타벅스.
그러니까 S, S라고 <laughs> 포장을 해서.
네. 별, 별커피가. 네.
아, S.
그래서 이디오피아에서 팔다 보니까, 어? 이거 아닌데?
어.
왜 우리가 고생을 하고 돈은 네가 벌어?
어허? 어허?
그래서 정부에서 에디오피아 상표권을 등록하고, 아, 우리도 제대로 받겠다, 이제.
아. 이야.
어, 니네가 이제 매점 매석할 수 없다.
어.
해서 스타벅스랑 오랫동안 싸웠는데, 어, 이디오피아가 이겼죠.
누가 이겼어요?
네.
잘 됐네요.
네.
잘 됐어요.
그래서 스타벅스가, 어, 좀 맛있는 커피를 사재기 하기로 유명해요. 네.
아우.
거기 가서 그 땅을 다 사버리는 거예요.
세상에.
내가 이거 다 살게.
아니, 우리나라 옛날에도 이렇게 밭대기라고 해가지고 밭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잖아요.
네. 이렇게. 그렇죠. 맞아요. 나오기도 전에 이미 일 년 전에 사버리는 거죠.
그렇죠?
다.
네.
네. 그렇지만 지금은 상표권을 등록됐고, 어, 제가 앞에 팔리고 있다.
음흠. 그럼 S커피가 값이 원료가 올라, 오, 그 원료를 가져오는 돈이 오르면요.
네.
더 오를 가능성도 있네요.
어, 그랬겠죠. 어, 좀 덜 남겨 먹겠죠.
음, 그럴까요?
그렇죠. 덜 남겨 먹겠죠.
그러면 좋은데.
네. 십 원에 사서, 어, 백 원에 팔았다면 이제 한 삼십 원에 사서 백 원에 팔겠죠.
으흠. 다 같이 먹고 살아야지. 응?
자, 그리고 유명한 게 까뜨.
까뜨가 뭐예요?
까뜨.
까뜨.
자, 액션!
까뜨.
까뜨!
아, 까뜨.
그 말고, 네, 까뜨라고 커피, 커피 다음으로, 어, 수출 이 위 제품이 까뜨.
아, 네. 의복인가요? 어, 그러니까 까뜨가 뭔지를 알아야죠.
맞춰봐요. 까뜨.
까뜨가? 까뜨? 좀 힌트를 줘. 맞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약간 커피하고 비슷한 거예요.
커피하고 비슷한 게 까뜨예요?
식물 같은 건데, 까뜨.
까뜨 식물? 까뜨. 우리가 먹을 수 있어요?
까뜨!
까뜨?
어, 우리가 먹으면 범법행위입니다.
아, 대마초.
마약 종류입니다. 마약, 그렇죠.
마리화나.
아, 그런 종류입니다.
어, 그, 양귀비.
아, 하여튼 그런 종류입니다.
까뜨.
저도 자세히 모르는데 까뜨라는 마약 종류가, 어, 수출 이 위 제품이라고 해요.
어, 양귀비 아닐까? 까뜨가.
아, 잘 모르겠어요.
어, 네.
자, 요게 많이 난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디오피아가 마라톤 세계 최강국입니다.
에디오피아 그 형님들 이 그 말근육.
그렇죠. 아, 호리호리 하잖아요.
아, 어, 말 근육, 말 근육.
가볍고 작고 맑은요.
아.
자, 그리고, 어, 마라톤 이 회 연속으로, 그러니까 사 년마다 올림픽이 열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일 등을 하고 나면 사 년 뒤에는 일 등 하기가 제일 힘든 게 마라톤입니다.
왜?
나이가 드니까.
아우, 다른 사람이 일 등 하면 되죠.
아니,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사 년 뒤에, 그러니까 이봉주가 요번에 금메달 땄어.
한 사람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 년 뒤에 또 나와서 금메달 따기는 진짜 힘들다는 거야.
그렇지. 그만큼, 아, 노쇠해졌.
그렇죠. 세계에서 단 두 명밖에 없대요.
아,
올림픽 마라톤 이 연속 제패한 사람이 이, 이디오피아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욱더 기괴한 거는 이 사람이 맨발로 뛰었다.
아, 어떡해요.
운동화도 없이 혼자서 맨발로 뛰어서 금메달을 땄다.
어떡해요. 와, 야, 그- 그분 성함이 어떻게 돼요?
야, 대단한 거죠. 네. 아, 그분 성함은 아베베 비킬라.
네.
비킬라, 비킬라, 아벨레, 아베베, 아베, 비킬라.
이름을 잘 지었어.
그러니까 비키라는 거지.
어, 어, 어.
빨리 내가 가야 되니까. 아베, 그렇지, 아베베.
아베베는 의상할 것 같아요.
어.
어, 어이, 어이! 뭐 이런 거야.
어이, 아베베, 아베베, 비킬라.
아베베! 어, 그렇죠.
네, 맨발로 우승했다.
비키라! 어, 이게 그 저기 밀양 출신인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비키라! 음.
대단합니다.
네?
자, 전통 의상은 부족마다 다 다른데 대부분 흰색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네네. 아, 백이민족이다.
네, 그렇죠.
아, 우리하고 좀 닮은 점이 있네요.
흰색을 좋아합니다.
흰색을 좋아해요.
그렇죠.
아니, 근데 흰색을 좋아한다? 이들은 피부색이 이렇게 좀, 아, 까맣잖아요.
네.
그러니까 흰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 이도 마찬가지고 흰색에 대한 그 선호도가 있더라고요, 보면.
아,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아,
아, 너무 재밌는 이디오피아죠.
어, 너무 재밌네요.
네.
어, 오늘 그 조금 약했던 게 에디오피아 그 여인들이 그렇게 예뻐가지고 그 왕들의 눈에 그렇게 들지 않습니까?
아, 지금 사진에 올라왔는데 정말 예쁘네요.
네. 정말 예뻐요.
아, 오, 아, 그러니까 흑인들 중에서도 예쁜, 예쁜 흑인들 있잖아요.
야, 정말 예쁘다. 그렇죠.
자, 이마가 볼록하고, 아, 예쁜 흑인들이 에디오피아 같아요.
네. 이미 그거 뭐라 그래요? 보톡스, 뭐 필러 이거를 다 맞은 듯이 자연산 필러를 다 맞아서 요, 예, 굴곡이나 요런 것들이 어, 돋보이죠.
네, 네. 어, 눈도 크고, 그죠? 음, 날씬하고, 그죠?
브이라인이야.
아, 네.
아, 너무 이쁘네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곡이, 어, 여러분들 커피 한잔 하시라고 제가 맨하탄 트랜스퍼의 Java Jive.
네. 네. 오.
I love coffee, I love tea.
이, I love you.
네, 어, 가져왔습니다.
그때 난 따라해봤어요.
불의 화음이야, 불의 화음.
그러니까요.